할렐루야. 자, 목소리가 약간 쉬었는데 죄송합니다. 목 관리를 잘 못해서 목소리가 좀 약간 쉬어서 듣기에 불편하시더라도 오늘만 양해를 좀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2층에서 예배드리시는 분들, 3층에서 예배드리시는 분들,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지요? 네, 한 주간 동안 산상성에 참여하신 분들은 다 또 은혜 받으시는 모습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보상의 마음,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보상의 마음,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화해의 길, 이런 큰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원래 오늘 한국전쟁 기념주간이어서 한국전쟁에 관한 설교를 할 수도 있는데 계속 이 화해의 길과 관련된 설교를 그러면 계속 못하게 돼서 오늘 좀 양해를 구하고 화해의 길에 관한 설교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해의 길에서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은 사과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진실하게 사과를 받아보신 적 있습니까? 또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진실한 사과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진정한 화해와 용서를 이루려면 회개와 진실한 사과가 있어야 합니다. 진실한 사과는 어떤 겁니까? 진실한 사과는 반드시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미안하다고 하는데 뭐가 미안한 건지, 왜 미안한 건지, 어떻게 미안한 건지 모르는 건 사과가 아닙니다. 미안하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무엇이, 왜, 어떻게 미안한지를 고백하는 것이 진실한 사과입니다. 마음을 아프게 했다면 마음을 아프게 해서 미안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또 잘못한 것에 대해서도 뭉뚱그려서 애매모호하게 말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왜 잘못했는지 말하는 것, 그것이 구체적인 사과입니다. 이런 구체적인 사과가 화해와 용서의 길의 출발점이 됩니다. 그러나 말하는 것으로만 멈춰서는 진정한 사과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사과는 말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진실한 사과에는 상처를 주었다면, 고통을 주었다면, 손해를 끼쳤다면 그것을 바로잡고자 하는 노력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독일과 일본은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전범국가입니다. 두 나라가 일으킨 세계전쟁 때문에 수많은 아들들이 죽었습니다. 많은 가정들이 깨지고 망가지고 부서졌습니다. 재산상에 큰 손해를 끼쳤습니다. 전쟁이 다 끝나고 두 나라가 보여준 태도는 완전히 다릅니다. 독일은 부끄러운 역사를 반성하고 끊임없이 사과하고 배상의 노력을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1970년 빌리 브란트 서독 총리가 폴란드에 있는 바르샤바 전쟁 희생자 위령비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사죄를 했습니다. 2015년도 메르켈 총리도 나치 집단 수용소에 헌화함으로 사죄의 표현을 했습니다. 2016년도 1월에는 홀로코스트 생존자 미술 전시회에서 메르켈 총리는 이런 사죄의 인사를 했습니다. 수백만 명의 형언할 수 없는 고통이 국가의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독일은 전쟁을 일으킨 것, 수많은 유대인들을 학살한 것에 대하여 끊임없이 반성하고 사죄하고 배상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일본은 어떻습니까? 일본은 자신의 범죄를 감추고 숨기는데 어마어마한 로비 자금을 쓰고 있습니다. 미국 의회에 어마어마한 돈을 대고 나토에 어마어마한 돈을 대서 역사를 왜곡시키고 자신의 죄를 감추고 미화시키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문화라고 하는 것이 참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느끼는데, 일본이 그렇게 천문학적인 금액을 가지고서 그렇게 자기의 죄들을 감추고 미화시키려고 애를 써왔는데, 얼마 전에 방영된 빠친코라고 하는 우리 재미 작가가 쓴 일제시대에 일제가 어떻게 우리 민족을 수탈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담은 한 가족의 이야기가 애플이라고 하는 그러한 OTT로 이제 방영이 되면서 순식간에 모든 여론들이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일본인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사과를 해야 되느냐? 또 이미 충분히 사과한 거 아니냐? 또 우리가 그런 죄를 언제 저질렀냐? 끔찍한 죄를 저지른 것에 대하여 부인하고 부정하는 일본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일본인들이 주장하는 대로 언제까지 사과해야 합니까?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죠? 받아들일 때까지 해야 됩니다. 피해자가 여전히 있는데 한 번도 제대로 사과한 적이 있습니까? 피해자가 사과를 받아들이고 용서할 때까지 사과는 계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피해자가 받아들이지 않은 사과는 진정한 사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과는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준 상처, 고통, 손해, 아픔을 치유하려는 노력이 동반되어야 진짜 사과입니다. 미국의 노스포인트 교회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님은 앤디 스탠리 목사님이십니다. 그 목사님이 쓰신 책 가운데 선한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없다, 이런 제목으로 번역된 책이 있습니다. 원제목은 완벽한 사람은 없는데 어떻게 선해야, 얼마나 선해야 충분히 선한가. 원제목은 이렇습니다. 영어로 보면 Since nobody perfect, how good is good enough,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서 앤디 스탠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참된 사과의 증거는 내가 상대방에게 가한 고통을 치유하기 위해 기꺼이 무엇인가를 하는 것입니다. 고통을 치유하기 위해 기꺼이 무엇인가를 하지 않는다면 그건 참된 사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실한 사과는 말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내가 상처와 고통과 손해와 아픔을 주었다면 그 아픔이 치유될 때까지 노력해야 합니다. 진심으로 사과하는 사람은 피해를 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당신에게 깊은 상처를 주었습니다. 당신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진실한 사과에는 이런 노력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이런 노력이 없이 말로만 하는 사과는 적당한 말로 자신의 잘못을 그렇게 그냥 적당히 때우려고 하는 가짜 사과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주님이 손해를 끼쳤다면 넉넉하고 충분하게 배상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 1절을 보세요. 출애굽기 22장 1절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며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질로 손해를 끼쳤다면 5배 또는 4배로 갚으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또요, 손해를 끼쳤다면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명령하시기도 했습니다. 5절 말씀 보세요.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그랬습니다. 또요, 실수로 저지른 피해도, 실수로 피해를 입혔더라도, 손해를 입혔더라도 실수니까 그냥 넘어가자 하지 않고 실수로 저지른 것도 반드시 배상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6절 보세요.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실수했다고 그냥 넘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누군가에게 손해를 끼쳤다면 넉넉하고 충분하게 손해를 배상하도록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9절 보세요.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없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손해를 끼쳤다면 넉넉하고 충분하게 배상하도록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내가 손해를 끼쳤으면 최소 2배에서 넉넉하게 5배까지 배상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걸 성실하게 실천한 사람이 신약 성경에 나옵니다. 누굽니까? 삭개오입니다. 삭개오는 원래 돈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돈을 의지하고 돈을 믿고 돈을 탐하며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주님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다음에 그는 달라졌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복음 19장 8절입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가 말합니다. 물질적인 손해를 끼치면 4배로 갚겠습니다. 왜 4배입니까? 5배는 안 됩니까? 7배는 안 됩니까? 10배는 안 됩니까? 왜 2배는 안 됩니까? 왜 4배입니까? 출애굽기 22장 1절에 기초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4배 또는 5배로 갚으라고 명령하셨기에 4배나 갚겠다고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영접한 다음에 예수님을 주님, 주인님 이렇게 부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신 사람은 타인에게 끼친 손해나 고통을 책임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신 사람의 가장 확실한 변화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은 타인에게 끼친 손해나 고통이나 아픔이나 상처에 대하여 책임지는 삶을 삽니다. 이것이 변화의 증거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이 부분이 매우 약해진 건 우리가 충분한 복음을 듣고 충분히 예수님의 주인 되신 삶을 살고 있지 못하다는 증거입니다. 강원도에, 제 고향이 강원도입니다. 강원도에 처음으로 교회가 세워진 곳은 철원군입니다. 하디 선교사님께서 철원군에 세 교회를 제일 먼저 세우셨는데 그 중에 한 교회가 새술막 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를 세우신 다음에 이 하디 선교사님이 담임 전도사님으로 윤승근 전도사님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교회가 세워진 다음에 하디 선교사님이 회개하면서 강력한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원산에서 부흥회를 열게 되는데 윤승근 전도사님이 철원에서 그 부흥회에 참석하기 위해 원산까지 갔다가 성령의 큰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원산에서 철원까지 걸어오면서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주여, 내 속에 남은 죄를 모두 기억나게 하사 회개하게 하소서. 이 윤승근 전도사님은 예수 믿기 전에 주전소에서 일했습니다. 주전소는 뭐 하는 곳이냐? 돈을 찍어내는 곳입니다. 그 당시에는 지폐돈이 없었기 때문에 구리돈이죠. 구리돈을 찍어내는 곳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일할 때 정해진 봉급이 있는데 회사의 실수로 봉급보다 많은 돈을 받게 됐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회사에 돌려줘야 되는데 회사의 실수를 알고도 이 윤승근 전도사님이 그 돈을 돌려주지 않습니다. 원산에서 철원으로 내려오는데 그게 떠오릅니다. 그래서 철원에 도착하자마자 돈 20원을 준비해서 돈을 돌려주기 위해 인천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 주전소는 이미 사라져버리고 없습니다. 주전소 역할을 대신해서 탁지부라는 곳이 있는데 탁지부는 지금으로 얘기하면 기획재정부입니다. 이 탁지부 관리에게 가서 윤승근 전도사님이 자신이 왜 왔는지, 왜 돈을 돌려주려고 하는지 그걸 설명합니다. 그러자 이 탁지부 관리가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대저 사람들은 나라 돈이라면 없는 이유를 대서라도 거저 먹으려 하거늘 예수교인 어찌하여 아니 갚아도 될 것을 갚으려 하는가. 탁지부 관리는 윤승근 전도사님이 맡긴 돈을 양심전이라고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탁지부 이름으로 영수증을 발행합니다. 그 영수증을 하비 선교사님이 부흥의 증거라고 고이 고이 간직하게 됩니다. 그 후에 한국교회에는 양심전 바치기 운동이 사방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마을 우체국마다 옛 주인에게 물건을 돌려주면은 그 물건들이 가득 그렇게 쌓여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 하나님을 주인 삼은 사람은 말로만 사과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배상과 보상의 삶을 삽니다. 삭개오처럼 손해를 끼친 것이 있다면, 상처를 준 것이 있다면, 고통을 주었다면 거기에 대하여 충분히 배상하고 보상하는 삶을 사는 것이 예수님이 주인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하나님은 여러 성경에서 반드시 배상하고 보상하도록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출애굽기 21장 23절부터 25절까지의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이 말은 보복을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너 이렇게 했어? 나도 똑같이 할 거야. 보복의 말씀이 아니라 배상의 말씀입니다. 상처와 고통과 손해와 아픔을 주었다면 가만히 있지 말고 반드시 배상하라 명령하십니다. 배상의 책임이 특정한 사람에게만 배상하는 것이 아니라 손해를 끼쳤다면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한국 사람이든지 외국 사람이든지 또 신분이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지 많이 배운 사람이든지 적게 배운 사람이든지 손해를 끼쳤다면 예외 없이 반드시 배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때 배상은 금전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가정 안에서 받은 상처를 돈으로 어떻게 해결합니까? 가정에서 받은 고통, 아픔을 돈으로 어떻게 해결합니까? 교회에서 받은 상처를, 아픔을 어떻게 돈으로 해결합니까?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여러 상처와 고통과 아픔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상하는 마음으로, 배상하는 마음으로 상처와 고통과 아픔과 손해가 치유될 때까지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 노력을 위해 우리는 상처를 준 사람에게, 고통을 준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제가 당신에게 상처를 주었습니다. 당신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당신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편해지도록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당신을 수치스럽게 했습니다. 당신의 아픔이 치유되려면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약속을 어겼습니다. 당신의 실망과 상처가 치유되려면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물음 앞에 상대가 원하는 것이 나타나면 치유될 때까지 중단 없이 계속 그 일을 해야 합니다. 상대가 사과를 원하면 마음에 받아들여질 때까지 사과를 반복해야 합니다. 상대가 봉사를 원하면 치유될 때까지 계속 봉사해야 합니다. 어떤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 남편의 사과는 지겨워요. 남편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 말밖에 할 줄 몰라요. 제가 알고 싶은 건 남편이 저를 정말 사랑하느냐는 겁니다. 나를 사랑한다면 왜 집안일을 도와주지 않죠? 내가 음식 만들고 설거지하는 동안 TV 앞에만 앉아있는 남자와 사는 게 진짜 지겨워요. 저도 밖에 나가서 일해요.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집안일을 해야 합니다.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어떻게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있어요? 사과한다면, 봉사를 원한다면 봉사를 해야 합니다. 또 사과의 표시로 작은 선물을 정성껏 준비해서 줄 수도 있습니다. 또 아내나 자녀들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어떤 아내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남편의 사과는 핫도그에 케첩 바르는 것처럼 늘 습관적으로 하는 말이에요. 남편은 한순간에도 제 말이나 제 생각에 집중하지 않아요. 언제나 건성으로 듣고 건성으로 반응할 뿐이지요.
집중하여 아내의 말을 듣고 집중하여 상처 입은 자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듣는 것. 그것이 여러분 사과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가족 같은 경우에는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며 사과를 한다든지, 자녀가 어릴 때에는 꼭 안아주면서 아빠가 미안해 이렇게 말한다든지, 이것도 치유의 좋은 도구가 됩니다. 부부의 경우에는 부부에게만 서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상대방의 말과 마음을 잘 헤아려 진심으로 사과하는 특별한 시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노력해야 합니다. 진실한 사과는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으로 그걸로 그냥 다 끝나지 않습니다. 내가 상처를 주었다면, 고통을 주었다면, 손해를 주었다면, 아픔을 주었다면 사과하면 치유하는 노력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마음이 전달될 때까지 사과를 계속해야 합니다. 상대가 원하는 봉사를 계속해야 합니다. 미안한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 선물을 준비하기도 하고 전해주기도 합니다. 상대를 위해 시간을 내기도 하고 존중하여 상대의 말과 생각에 집중하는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또 가족의 경우는 따뜻하게 손을 잡아준다든지 꼭 안아준다든지 하며 미안한 마음을 전하기도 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이번 주 말씀을 듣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성령님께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고 손해를 주고 아픔을 준 것을 기억나게 하시거든 가서 사과하십시오. 잘못했다고 말하십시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야 치유될 수 있는지 물으십시오. 그런 다음에 치유의 은혜가 임할 때까지 치유를 위한 노력을 중단하지 말고 계속하십시오. 이번 주에는 말로써 사과를 끝내지 말고 치유의 수고와 치유의 노력을 하는 그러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384장 1절만 우리 한번 찬양하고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말로만 사과를 끝이지 않고 상처 입은 자들에게 치유의 수고를 하겠습니다. 성령님 잘 이끌어 주십시오. 우리 함께 이 찬송 부르고 이 제목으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